팀이 킬을 많이 먹고 있는 상황이죠.
그쵸. 소울트레인 팀의 지금 비에고가 항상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비에고 벌써 삼 킬째 먹었어요.
아, 그렇습니다.
그리고 용콜이, 용콜이 용을 처치했다고 나왔는데도 빼질 않았어요, 베인 측에서는.
일단은 베인이 아까 그 상황에서 오공 분신이 진짠 줄 알고 계속 때리다가 오공 분신한테 계속 맞고 있었어요.
그렇죠.
그렇다 보니까 그게 큰 삼사로 이루어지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무난하게 또 라인전 다시 진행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트위치로서는 라인이 당겨져 있기 때문에 집을 갔다가는 라인 손해가 크, 크다고 판단해서 집을 안 가지 않, 섣, 섣불리 가고 있진 않죠.
자, 베인 삼 타 터뜨렸고요.
자, 근데 이건 빠져줘야 돼요. 유미 Q 한번 맞고 구르기 평타 맞으면 죽을 수 있는 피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자, 잘 빠져야 돼요. 지금은 빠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지금 유튜브 문제는 어느 정도 해결이 된 것 같은데 이게 트위치를 종료하고 유튜브 채널로 옮겨왔습니다. 지금 일단은 무난하게 라인전 다시 진행되고 있고요.
자, 킨드레드가 육 렙을 찍었다는 거는 한 번은 살아날 수 있기 때문에 갱킹각을 좀 위험하게 찔러도 괜찮...
아, 유미 신나 있어요. 유미 유미 춤추고 있어요.
왜 신났을까요?
<laughs> 지금 베인이 일방적으로 때리고 있어요. 라인전 단계에서. 또 이제 오공육 렙 찍으면 또 모르죠.
유미
맞습니다.
감정 표현이 근데 금지가 아닌가요?
감정 표현은 아니고 이거는
그렇죠.
아, 댄스, 댄스가 감...
어, 예, 이거는 감정 표현이 아니라 상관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런 거 같... 그런 겁니까? 아, 네.
일단 어, 밑, 어 지금 오공, 오공이 맞고 있지만 빠지는 모습이고요.
감정 표현은 채팅이 아니기 때문에
그쵸. 어, 잠깐만, 그웬!
아, 지금 이거 제가 봤을 때 이거 킬각이에요.
그웬 궁이 뺏겼어요.
아, 사일러스 선수가 진짜 킬각을 잡았거든요, 방금은.
그쵸. 이거 그웬이 초반 라인 주도권을 가지고 굴리지 못했어요. 이거 갱킹을 당해준 시점부터.
그리고 사일러스가 생각보다 그 데미지가 붙었을 때 데미지가 세요. 스킬을 다 맞으면 패시브까지 다 맞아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에서 지금 그립 이거 사슬까지 다 맞았죠, 지금.
그쵸. 그쵸. 정복자 든 사일러스이기 때문에 싸울수록 아파요.
그렇죠. 방금은 아, 유미가 죽었나요?
어? 뭐야, bottom도 킬이 났는데요. 이 부분도 리플레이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유미랑 베인이 같이 죽었는데요, 지금.
계속 사고가 나고 있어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트위치, 아, 오공, 오공 선수의, 아, 지금 어떤, 아, 지금 바로 궁을 돌렸죠.
자, 오공이 궁을 찍고 바로 들어왔어요 지금.
지금 그렇죠.
와, 오공들이 상당한데요. 이거 그냥 살살 녹았습니다.
아, 아, 지금 세종대 선수, 세종대 서포 선수의 서포 쓰레쉬 유저 이 선수의 서포 오공이
아, 오공 서포.
적중하고 있어요.
첫 번째, 첫 번째 경기에서는 그 좋지 못한 픽이었는데 사실 이렇게 커버리면 사실상 좋거든요.
좋지 못했던 것 같은데 이번 판에서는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쵸.
지금 위아래 골고루 터져서
이거는 좀 힘든 게임이 되지 않을까. 이렐리아 쪽만 어느 정도 지금 균형을 찾고 있, 있는 모습이고요.
자, 템트리를 보면 지금 탐식의 망치에다가 지금 광휘검이 나왔기 때문에 집을 갔다가 돌아오면 그 심파자가 나올 거란 말이에요. 신성한 파괴자가.
그죠? 자, top에 전력 깔고 다이브!
자, 이거 또 킬각이에요. 아, 사실상 게임이 터졌거든요.
아, top은 지금 먹장 무너집니다.
지금. 그렇죠.
이거
이 상황에서 전령까지 박치기를 한다면 돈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이거 그냥 아, 이거 성장 차이 너무 나겠는데요?
십 분에 사천 골드가 넘게 차이 나고 있죠.
와, 이러면 벌써 한 코어 차이인데 top, 포탑 또 깨지죠? 이야, 이러면은 지금 킨드가 bottom에 그냥 땅굴을 파고 있는 게 top 어차피 밀린다.
자, 게임이 많이 기-, 기울었습니다.
지금 트위치라도 잡자 이런 생각인 것 같은데요.
근데 자기가, 아, 지금 오공이 미, 오공이 미드 쪽에 있어요. 지금 이거 다이브 봐줘야 되거든요. 아, 근데 라인 클리어 다 해버렸어요. 킨드레드가 살짝 타이밍을 못 잡았어요.
그쵸. 킨드가 안 오는 줄 알고 지금 늑대 치, 아니 두꺼비 치고 있었어요.
궁극기가 있는데
두꺼비. 자, 이렐, 이렐 매섭지만
자, 오공 지금 심파자 나, 심파자 아직 나오진 않았네요.
거의 그래도 심파자 가깝게 나왔는데 킨드랑 싸움이 되죠?
그렇죠. 아, 자, 아, 이거는 조금 무리가 아니었나 싶은데, 자, 비에고가, 아,
킨드 궁 쓰나요? 아, 이거 일단 그웬이 텔 타고 왔어요. 그웬이 텔 타고 왔어요. 할만합니다. 자, 일단은 베인은 주, 베인은 사이렌에 죽었고요.
자, 베인 죽었죠. 자, 이렐리아 궁 펼치고, 아, 조이가 킬.
아, 근데 이렐이, 어, 이렐이!
이렐 천 원 들어갔고, 아, 이렐 천, 한 사백 원 먹었겠는데.
이렐이 돈 상당히 먹었습니다. 어! 지금 자, 그웬 버티고 있어요. 이렐 오나요? 이렐 올 수 있나요? 아, 일단 지금 이 싸움에서 아마 이렐이
아, 이건 근데 이,
사이를 잡아내지 않을까 싶은데요. 조이를, 아니, 유미를 가지고 있어서.
아, 아니에요. 근데 사일러스도 충분히 강력해요 지금. 아, 근데 지금
자, 한번 봅시다. 싸우고 있습니다.
유미가 달려있기 때문에
그쵸, 유미가 달려있는데 사이도 세요. 지금 정복 다 터져있죠.
자, 스킬 쿨을 기다리는 모습이죠. 근데 이거까지 이렐리아가 따낸다면 이렐리아가 지금 방금 싸움으로 한 천오백 원 정도의 이득을 보고 가는 거거든요.
아, 빼는 모습이에요. 확실히 사일러스가 좀 세긴 세요. 라인전 단계에서 킬을 많이 먹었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이 한타로 그 소울트레인 팀은 조금 손해를 보는 느낌이죠.
그렇죠.
그쵸, 일단은 킨드레드 오공이 그쵸.
오공 선수가 섣불렀어요.
항상 지금 오공이 섣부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킨드가 궁으로 한타 잘 버텼습니다. 그리고 그웬이 왔고, 그웬이 트위치 잡아내나요? 잡아냈나요? 일단은
에, 그웬이 트위치를 잡아내는 모습이 보이죠.
그쵸, 잡아내고 여기서는 킨드레드가 잡혔고, 자, 여기서 이렐이 조이까지 처치합니다.
사실 천원지압이 좀 커서요.
그쵸, 제압이 되게 크게 들어갔어요 이렐한테. 이거 이렐한테 올인할 것 같습니다. 네,
자, 근데 사일러스가 또 변수긴 해요.
이렇게 돼버린 이상 이렐리아가 보여주지 않으면
힘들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야, 이렐리아 십이 분에 몰락이 나왔죠.
그쵸, 이렐도 코어가 빨리 나온 상황이고요.
마찬가지로 사일러스나 비에고도 다 일 코어.
이미 나와 있는 모습.
자, 이렐 스턴 걸었죠.
아, 이렐리아 근데 궁이 없어서 아, 조, 초시계를 아, 자, 이렇게 되면 아,
오! 조이. 어, 역으로 따냈어요. 초시계를 통해서 비에고가 역으로 이렐리아를 따냈습니다. 지금
상대 정글의 위치를 보지 않은 어, 이렇게 되면 비에고 이거 무조건 잡았어요.
쫓아오는데요.
아, 무조건 잡았어요.
어, 참 잡았죠?
이거는 평타 때리면 죽죠.
그쵸.
아, 아 조이가
이거 조이가 너무 잘해줬어요. 그러니까 조이가 약간 아 이거 죽나 싶었는데 초시계 딱 한 턴으로 비에고 딱 오게 만들었죠.
아, 이거 유미라서 다이브 내성이
아, 이거 그냥 당해줘야죠. 어떡합니까?
아, 트위치 아, 포탑 더 맞고 포기하네요.
아, 어! 트위치!
근데 유미킬로 들어갔어요. 사실 그렇게 큰 타격은 아니거든요.
자, 지금 이 렙 차나는 사일러스의 일 코가 나왔죠.
제압 골드도 아니었고.
사일러스는 그웬 싸워도 못 이길 것 같은데요.
아, 그렇죠. 못 이기죠.
아, 이거 성, 성장차가 너무 나요 지금.
렙차나 템차나 모든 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쵸. 그웬이 약한 챔프가 아니에요, 워커도. 근데 사일러스가 너무 잘 컸어요 지금.
그렇죠.
자, 이거 bottom, 그다음 미드도 방금 조금의 사고가 있었고 top도 좀 너무 일방적으로 밀린 상태고.
지금 사실상 top에서 보면 일 킬 육 데스 영 어시, 그리고 bottom에서 보면 영 킬 사 데스 일 어시거든요.
네.
이렇게 되면 솔로 랭크 게임에서는 top에서는 어, bottom 차이 심하네, <laughs> 원딜 차이라고 외치고 원딜에서는 다 top 차이 이렇게 외칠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쵸. 솔랭이었으면 삼십 초 뒤에 지지 나왔습니다.
그렇죠.
근데 그쵸, 십오 지지다 안함 이럴 수도 있는데
아, 그게 십오 지지. 그렇죠. 십오 고고 아남 이렇게 해버릴 수 있는데.
일 일도 잘 컸고 대회니까 끝까지 가봐야죠.
그렇죠.
아무런 직다 끝날 때까지 끝나는 게 아니죠.
그렇죠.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조이 같은 경우에도 조이는 지금 조이를 가고 있는 심한기 선수는 그 매 게임마다 만년서리를 써가지고 있어요.
그쵸. 약간 팀적으로 도움이 되는 플레이를 해주겠다.
그렇죠.
조이로 수면 잘 걸어주고.
사실 조이 같은 경우에는 만년서리보다 전 제 생각엔 루덴의 메아리가, 왜냐면 루덴을 터뜨리지 않으면 라인 클리어가 빨리 되지 않을 거라 생각하죠.
그쵸. 저도 루덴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네. 않고, 그리고 만년서리가 확실히 딜적으로 가는 챔프, 예, 그 템트리는 아니에요.
그렇죠.
약간 팀에게 도움이 되는 이니시를 걸기 위해서 가는 템트리라서, 그러니까 조, 조이가 메인 딜러라기보다는 보조 딜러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자, 근데 오공이
양 사이드 유미 성장
아니,
심파자가 나와서 겁내 셉니다.
차이 많이 나기 때문에
오공이, 아, 킨드레드가 살렸어요.
아, 근데 오공 이것도 살짝 무리가 아니었나 싶네요.
아, 오공이 약간 되게 적극적인데 이거는 좀 사고가 일어난 것 같습니다.
신이 많이 나 있어요, 오공 친구가.
아, 오공이 잘 크긴 잘 컸어요.
심파자가 나와서 잡을 뻔하긴 했어요. 지금 킨드레드의 그 합류가 좋았다고 봅니다, 저는.
네. 일단은 지켜봅시다.
다행인 점은 골드 차이가 벌어지고 있진 않은데
네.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죠. 지금 한 오천 원 정도 차이가 나고 있죠.
그쵸. 아직까지는 뭐 크게 엄청 큰 차이는 아니다. 극복할 만하다. 어, 근데 기존 게임과는 다르게 지금 어, 음, 시야가 초반부터 잘 잡혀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자, 소울트레인 선수들은 첫 번째 게임에서 시야를 못 잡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는데 아래쪽 시야를 다 먹고 있죠.
첫 판에 비해서는 다들 지금 뭔가 개선된 느낌이랄까.
그렇죠.
맞습니다.
근데 이제 한번 트위치는 top에서 받아먹고 있고, 그다음에 사일러스가 지금 내려왔고, 아마 지금 조, 오공이 숨어있는 위치를 보아하니 킨드레드가 궁 없어요.
자, 잡아.
킨드레드. 어! 사나요?
자, 이거 한번 어그로 빼주고. 아, 포탑, 포탑 어그로는 못.
아, 땄어요. 비에고 땄어요. 아, 비에고 제압이 들어갔고요.
아, 이거는 다이브를 뭐.
이거 잘 싸우면 이길 수 있습니다. 사일러스 이거 킨드가 잘 빠졌는데 끝까지 따라오면 안 됐어요. 이거
아, 지금 근데 트위치가 궁을 켰지만,
앞에 세요. 그웬도 세요. 못 컸지만 세요. 야, 이거 게임
이렐리아 방금 W였나요, 마지막에?
아,
어, 한번 리플레이 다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상 방금 싸움은 다이브를 보기에는 너무 무리수였죠.
자, 이거 그쵸. 아, 근데 이게 킨드 궁이 없어서 다이브 가능하다고 생각은 했던 것 같아요. 자, 킨드가 돌풍이라서 점멸 돌풍으로 잘 빠져나왔는데 비에고가 저걸 죽는다 해서 어그로가 풀리는 게 아니에요. 포탑 어그로가 안 풀린단 말입니다. 그래서 비에고가 점사 당하고 그 옆에 사일러스도 같이 당하는 모습이고.
지금 사일러스가 팔백 원, 제압이 팔백 원이 이렇게 오백 원이 걸려 있었으면 저런 무리한 싸움에는 들어가면 안 됐어요, 사실은.
그쵸. 오공도
여기서 이렐리아 마지막에 W 맞고 트위치가 죽는데 저 거리가 엄청난데요?
그쵸. 방금 상황도 오공이 안 들어가고 그냥 쭉 뺐으면 최, 손해를 최소화했을 것 같은데 오공이 생각하기에는 궁 돌리면 트위치가 잘 넣을 수 있지 않을까 딜을 하고 들어갔는데 그게 더 악효과가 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사실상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아직 칠 킬이기 때문에 비에고가 이 코어예요.
그쵸.
코어가 두 개이기 때문에 이 아직은 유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쵸.
근데
용도 세 개 챙겼고 지금 상황에서는 방금은 그녀와 나의 롤플레이 팀이 어느 정도 만회했다지 역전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근데 제압 킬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신중하게 게임을 하긴 해야 돼요,
맞습니다.
네,
지금.
그리고 굉장히 이른 시간에 용 빠르게 세 개 쌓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쵸. 이게 다음 용 타임 시간이 사 분 사십 초, 바론 타임이 이 분 남았네요. 네.
다음 용은 주면 안 되거든요.
그쵸.
바람용의 효과가 이제 궁극기의 스킬 가속인가요?
그쵸. 스킬 가속입니다. 궁극기 스킬 가속.
네. 궁극기 스킬 가속을 받았을 때 좋은 챔피언으로 따지면 오공, 사일러스도, 사일러스도 되겠죠?
그쵸. 오공도 괜찮고. 근데 뭐 궁극기 감소면 다 좋죠, 솔직히 말하면.
그렇죠.
메인 스킬들이니까.
맞습니다.
근데 바람용 이제 이속까지 증가하면 트위치가 kiting 할 수도 있고 오공 진입도 훨씬 쉬워지고 비에고 진입도 쉬워지고, 이게 사바람용 영혼을 주는 순간 솔트레인이 엄청나게 유리해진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렇죠.
제가 보기에는 소울트레인 팀이 바론을 나오자마자 치지 않고 이제 용 나왔을 때 바론이랑 용 중에 선택을 하는 거죠. 어차피 손해볼 게 없습니다. 그래서 뭐 우리가 사용 챙길 테니까 쟤는 어차피 여기가 바론을 못 칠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때 쇼부를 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자, 이렇게 되면 사실상 게임은 아직, 아직까지는 한쪽으로 크게 기울었다는 모르겠네요.
솔.
왜냐면 아까까지만 해도 소울트레인 쪽으로 많이 기울어 있었는데 좀 많이 던, 던져져, 그렇죠, 던져졌다는 느낌이 강해요.
그쵸. 방금 한타를 통해서
여전히 유리한 건 사실입니다.
근데 한 번에 역전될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렐도 지금 철갑궁 나와서 이 코어 떴고요. 네, 그웬도 일 코어 나와가지고 그웬 저거 템 나오면 솔직히 모코도 세요.
그렇죠. 균열 생성기가 스택을 풀 스택을 쌓으면 이제 그 고정딜로
네. 어, 자, 지금 유미 궁 썼는데 텔 탔죠? 조이 딜 상당히 들어갔어요, 베인한테. 자, 텔 탔지만 예, 이 정도로 싸움이 끝나네요.
비에고가 없기 때문에.
어? 그웬이 여기에 혼자 있지만 싸울 수 있나요?
어, 이러면은
아, 오공 선수 지금 페이크를 써.
오공이 들어왔지만 녹나요? 자, 사일러스도 전멸에 빠졌어요.
아, 방, 방금 같은 경우에도 오공 선수가, 아,
그웬 지금 세거든요. 지금 오! 킨드 돌풍으로 사일러스 잡아냅니다.
오공 선수가 자꾸 팀의 위치를 안 보고 싸워요.
그쵸, 약간 위치가 좀 어긋나요, 계속.
자, 졸음.
자, 일단은 그냥 궁극기로 한 턴 버티죠. 오, 살았어요. 킨드 살았고 이렐, 이렐 다 지워 잡습니다.
아, 다 죽었어. 이건 다 죽었어.
이렐 잡나요? 잡아내나요? 유미 있어요? 아, 죽었어요.
자, 뺏으러 가야죠.
이거 저, 전령 깔고 밀었으니 이 차 밀었죠? 자, 이거 그녀와 나의 롤플레이 팀 거의 다 따라왔어요.
아, 저 면역이죠.
방금 한타를 통해서 거의 다 따라잡았습니다.
맞습니다. 정말 진짜 다 따라왔어요.
자, 킨드 자, 한번 한타 보시죠. 일단은 여기서 무난하게 서로 그 텔이랑 궁 교환했어요. 유미 궁이랑 사일 텔. 그래서 끝나는데 싶었으나 뒤에 지금 그웬이 텔 타고 왔죠, 같이. 그웬이 텔 타고 왔는데 오공이 여기서
오공 선수가 저기서 페이크를 쓰면 안 됐어요. 페이크를 쓴 거가 좋았다 이 말이에요. 근데 들어가는 거는 판단이 너무 미스였어요.
그쵸, 트위치가 지금 피가 없단 말이에요.
왜냐면 그렇죠.
그러면 딜 넣을 수 있는 상황이, 그러니까 트위치가 사거리가 그 궁 키면 길어지지 그렇게 긴 편이 아니란 말이에요.
맞습니다. 심지어 베인 철갑궁에 이제 유미가 달려있어서 쉽게 안 죽거든요, 이게.
안 녹습니다.
자, 근데 말씀드리는 순간 지금 현재 플레이에서는
어, 또 한타 일어나고 있어요. 자, 지금 유, 어, 이렐리아, 아!
아, 마무리죠?
이거 뭔가요? 지금 리플 보고 있는데 마무리가 떴어요. 이거 리플 보면서 한번 다시 살펴봐야 할 것 같은데,
자꾸 엎치락 뒤치락 엎치락 뒤치락 하는 거죠 지금. 제압킬도 다 넘어갔죠 이러면.
이러면 바론도 그냥 줘야 되고, 제가 보기에는 정비 안 하고 뭔가 무리를 하다가 이렇게 상황이 나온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베인의 고정질로 빠르게 먹자는 듯한. 자, 이렇게 넘어갔어.
자, 리플 한번 볼게요. 킨드가 레드를 뺏어 먹고 나왔는데 그웬이 들어갔어요. 싸우자는 콜이 나온 것 같은데 그웬이 지금 십이 렙에 템이 그렇게 좋은 거.
아, 사실 근데 그웬이 지금은 그렇게 센 게 아니에요.
그쵸, 비에고 따고,
자, 근데 오공 서폿이 강해요 지금.
그쵸, 베인 따냈고,
심파자라서 지금 강합니다.
어, 이러면은 사고가 아닌가.
아, 조이 완벽.
아, 텔을 샀는데 이거 어차피 킨드는 죽는 목숨이, 목숨이었고, 이렐리아가 아,
아, 만년서리로 들어가는 것을 막았죠. 회복 스킬도 무효화시켰고. 아, 이렇게 되면 사고거든요.
너무 아쉽습니다.
그래서 바론까지
자, 어, 근데 오공이 또 딸려줬어요.
이거 전 게임들처럼 좀 엎치락 뒤치락 하네.
하하. 자꾸 리플레이를.
어, 비에고가 궁으로 들어왔는데, 자, 트위치가 어 베인 잡아냈어요.
아, 이것도 사.
트위, 트위치가 베인. 근데 트위치가 죽었고 그웬 딜, 그웬 딜도 상당해요 지금.
자, 킨드레드 궁이죠.
웬과 이렐리아.
자, 이러면은 계속 엎치락 뒤치락 합니다.
그렇죠. 게임이 자꾸 이렇게 그냥 사실상
첫 번째 경기와 좀 비슷한데
자, 일단은
또 오공 서폿이 무리해서 들어가요, 계속.
자, 킨드가 궁 잘 써줬고요. 베인이 잘 잘랐는데 베인이 여기서 더 딜을 넣으려다가 맞고 죽었어요.
자, 여기서
철갑궁이 터졌지만 킨드가, 아니, 트위치 생각을 못했어요 베인이. 네, 이거 용 타임이거든요. 일단은
아, 근데 사실상 오공 선수가 자꾸 무리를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자, 용을 지금 그녀와 나의 롤플레이 팀에서 챙겨오면서 사용은 막았습니다 일단.
그렇죠.
명운이 될 수도 있었던 용이었는데
그쵸, 이거 시간 좀 벌었어요 그녀와 나의 롤플레이 팀이.
이게 제가 아까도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첫 번째 경기랑 좀 비슷한 점이
근데 사실
네.
그녀와 나의 롤플레이 팀 이렇게 킬 교환을 했을 때 유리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럼 그쵸.
그렇습니다.
일단은 팀적으로 봐서도 일단은 킨드레드가 한 턴 버틸 수도 있고 이
소울트레인 측에서는 조이의 poking이 들어간 이후에 싸워야 돼요, 지금.
그쵸. 조이 poking 한번 딱 들어가면은 이제 피 관리가 안 되니까.
그렇죠. 조이가 poking을 넣은 상태에서 시작을 해야 조금 유리한 고지를 점령할 수 있는데, 비에고가 지금 수호천사를 뽑았기 때문에 한 턴 살고 뽑, 그, 한 턴 사는 동안 누군가가 이제 비에고가 처치 관여한 챔프를 잡는다면 비에고가 또 활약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렇습니다.
자, 지금 항상 보여줬듯이 트위치 선수가 전주혁 선수죠. 이제 세종대 전주혁 선수가 자꾸 저 그 수학에 대해서 곁들여주면서 템 차이를 조금 내려고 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일단은 바에게 챙겨주면서 진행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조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만년서리를 갔지만 조이 자체의 딜이 좀 강해요.
그쵸. 그 큐 한 방이 진짜 셉니다.
거리 비례죠.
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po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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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씩 때려주면서 그렇게 시-, 아, 그렇죠.
어, 이런 거, 이런 거. 이거 맞았으면 반피 까였을 겁니다 아마.
깜짝 깜 그렇죠. 깜짝 파티 조이 나와버려야죠.
<laughs> 그쵸. 일단은 이제 바론이랑 용이 동시에 나오거든요. 소울트레인 입장에서는 용 주고 바론 챙겨가도 이득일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아마 그녀와 나의 롤플레이 팀이 어떤 선택을 했냐가, 어! 지금 싸움 지금 텔 탔습니다 그웬이. 자, 쫓아가나요?
오공 선수.
쫓아가나요? 자, 유미가 궁을 썼는데 오공이 풀로 빠졌고, 자, 그웬이 먼저 들어갑니다.
자, 이렐리아 궁을 뺏었죠. 이건 진짜 안타까워.
이렐리아 궁은 좀 아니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 일단
전원 느려지면 괜찮다만 이렐리아 궁은 조금 아쉬운 판단이에요.
그쵸. 차라리 유미 궁이나 킨드 궁이나.
유미 궁은 유미 궁은 그 안에 있어서 <laughs> 뺏을 수가 없는 상황이었죠.
아, 그렇죠.
근데 아, 그 와중에 지-,
근데 이렐 궁을 뺏긴 좀 아쉬웠죠.
차라리 그웬 궁을 뺏어서 회, 그웬 궁, 그, 그렇죠.
그쵸. 그웬궁도 상당히 셉니다.
그게 나았을지도 모르겠네요.
공 뺏을 수 있을 사람이 사실상 킨드레드,
그웬과 킨드레드를 번갈아 가면서 뺏는 게
그죠? 킨드레드는 아까 한타에서 뺏었기 때문에 빼-, 못 뺏는 모습이었죠.
그쵸. 아, 그렇습니다.
자,
자, 지금 조이가 한타를 위해서인지 봉풀줄을 이용하여 탈진을 들어준 모습이고요.
자 이렐리아를 카운터 치겠다 이런 의미로 보이죠?
그쵸, 탈진 걸면은 힘들죠.
그렇죠.
데미지 감소 삼십 퍼센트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이렐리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풀 스택을 사용한 이제 기본 공격 평타가 중요한데 탈진이 걸리면 공격 속도가 줄어, 줄, 줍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유미가 월석 재생기를 갔는데 차라리 슈렐리아를 가면 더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맞습니다. 기습적인 이니시에 도움이 되는 아이템이 이렇게 좀 불리한 지고 있는 게임의 변수를 더 창출할 수 있지 않았나.
그쵸. 그웬이랑 이렐이랑 베인도 다 약간 들어가면서 딜을 해야 하기 때문에 차라리
그렇죠.
순간적인 수적 우세를 바탕으로
슈렐이었으면은 우위, 그쵸. 그래서 좀 아쉬운 템트리 선택인 것 같고요.
다 생각이 있었겠죠?
그쵸. 뭐 유-, 월식 재생기도 힐 관련해서는 되게 좋은 템트리이기 때문에.
최근에 버프 많이 하긴 했으니까요.
오공! 지금 부시에 지금 숨어있어요. 오공! 아, 오공 와드 받고 잘 빠집니다.
아, 오공이 분신을 이용해서 궁극기로 잘 살아났어요.
아, 잘 살았어요.
이거 궁 아끼는 판단은, 아, 궁을 아꼈다라면 분명히 죽었을 거예요.
그쵸. 이거 잘 판단했습니다.
아, 판단 잘했습니다.
자, 일단은
챔피언에 대한 이해도가 조금 있는 편이에요.
그쵸. 확실히 오공 서폿을 이렇게 자신있게 고르는 거 보니까 오공에 대한 애정이나 뭐 이해도는 좋은 편이고요. 이제 비에고 정글은 어, 저는처럼 활약 중이지만 트위치가 이게 첫 판이나 지난 경기에 비해서는 크게 활약하지 못하는 모습이죠, 아직까진.
그렇죠. 사실상 트위치는 무한의 대검이 나와야 그때부터 딜이 조금 나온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활약 상황은 없었습니다.
자, 진짜 딜이 나오니까. 그렇죠. 삼십 초 정도면은 이제 바론과 용이 둘 다 나오기 때문에 이때부터 뭔가 오브젝트를 가지고 싸움이 벌어지지 않을까 조심스레.
오히려 제 생각에는 지금 조이가, 아, 조이, 그 소울트레인 팀이 바론 쪽 시야는 다 잡혀 있어요.
네. 네. 그쵸.
있기 때문에 bottom 쪽에서 시야를 먹는 그녀와 나의 롤플레이 팀을 잡아먹거나, 아, 지금 바론, 바론 쳐버리죠?
어, 바론 치네요. 이러면 선택해야 돼요. 그녀와 나의 롤플레이 팀이.
용을 띄워야 돼요.
근데 용도 지금 십 초 남아서 아마 바론 먹고 오면 어느 정도 대치가 될 것 같거든요.
모르는 것 같죠?
아, 이거, 아,
아, 이거 시야가 없어서 몰라요 지금.
이거 바로 내려옵니다. 왜냐면 피 상태도 괜찮고 용싸움 할 수 있다고 판단한 것 같아요.
그렇죠. 사실상 사일런스 말고는 전부 풀피인데 사일런스는 W를 통해서 풀피가 돼요.
그쵸. 존야도 있고 티키타카 가능합니다.
네, 이거 바로 용을 치자는 콜은 안 나올 것 같은데, 아, 용을 바로 치죠? 버스트를 하자 이거죠.
그쵸. 베인이라서 용이 느리진 않아요. 근데 이게 과연 한타로 이어질지는 한번 지켜.
이거라도
아, 용 빠르네요, 역시.
아,
이러면은 그냥 나의 롤플레이 팀 입장에서는 최선의 선택이었어요. 네.
그렇죠.
나쁘지 않아.
시간을 더 벌었죠.
그쵸. 사용은 막았다.
하지만 이제 용을 통한 이제 라인 관리나 이런 측면에서 보면 아직은 소울트레인 유리하다.
그쵸.
우세, 우세, 우위에 점해 있다.
맞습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요.
일단은 유미라 보-, 유미다 보니까 유미가 혼자 다니기는 힘든 챔프잖아요.
그렇죠.
시야 점수만 보더라도 서포트 유미가 삼십팔 점, 그 다음에 오공 서폿이 칠십삼 점인데 확실히 유미가 시야 잡기는 힘들어서 맵이 그 그녀의 롤플레이 팀 입장에서 좀 깜깜해 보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죠. 같이 먹어줘야 돼요, 시야를.
그쵸. 그래서 지금 조이, 아니, 그웬이 시야도 같이 잡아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오공 선수 시야를 잘 지우고 있죠.
지금 다 양쪽 다 한타가 오 분 정도 없어서 스펠이 다 살아있는 모습이죠.
그렇죠.
이것도 주목해야 될 점인 것 같습니다. 점멸을 통해서 어떠한 변수가 생기는지.
그리고 점멸이 많다는 거는 뭐예요? 이 조이 선수가 <laughs> 점멸을 점멸을 최소 아 최대 열 번까지.
아, 저 활약할 수 있죠. 그쵸, 다 죽을 수. 어, 지금 사일러스 잡으러 왔어요. 사일 풀 빠졌고.
아, 죽었어요.
자, 이거, 아, 잘, 잘 캐치했습니다. 이거. 이거 사일러스 잘리면은 바론 가지고 굴리기 조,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그대로 top 밀어서 일 차 포탑 깰 수도 있고, 미드에서만 막기만 해도, 어, 일단은, 어, 베인이 top으로 뛰나요? 이런 미드 포탑 주겠다는 얘기인가요? 일단은 베인 다시 내려오고요.
그렇죠.
자, 그웬만 top 밀면 됩니다. 네.
bottom으로 찢어서 내려가는 모습이죠.
잘 잘랐죠?
그쵸. 이거 되게 좋은 플레이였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웬이 가위에 들고 있으니까 잘 잘라내는 모습이죠.
저 이거 미드는 하나 주자. 뭐 이 정도 이득 봤으면 된다. 이런 느낌인 것 같고요.
바론이니까.
네. 바론 치고 피해는 최소화시킨다.
아, 조이가 지금 패시브로 들고 있는 그 선혈 표식자 이제 궁을 써서 앞으로 가서 <laughs> 선혈 표식자 쓰고 나오면 된다.
선열 보시죠. 그쵸. 어, 조르 조이.
어, 지금 돌아요. 잡아래요.
자, 베인이 물렸어요. 베인이. 자, 그웬 오나요? 그웬 뒤에 텔 탔는데 너무 멀어요.
자, 자, 트위치 딜, 트위치 딜, 트위치 딜이 어마무시하죠.
자, 베인. 일단은 그냥 바...
트위치 딜.
아, 이거 무너졌죠?
아, 이거 그웬 텔 위치가 너무 안 좋았어요. 너무 멀어요.
아, 트위치 딜이 어마무시하죠. 지금 끝났죠 게임 이거.
이러면은 바론도 있어서 게임 끝날 수도 있습니다.
이거 진짜 게임 끝났습니다. 불멸의 철갑에 통구도 죽어버렸죠. 아, 이거 게임 끝났어요. 이건 아, 이거 바론 있기 때문에 이건 전부 다 밀어요.
아, 이거 솔트레인 바로 밀 수 있나요? 밀 수...
이거는
아니, 바론은 끝났어요. 끝났는데 다 살아있거든요 지금.
트위치, 그렇죠. 트위치 비에고가 다 밀 거예요. 그리고 오공도 심파자라서 금방 밀거든요. 점멸 써서까지 미는 모습이죠. 아, 이거는 끝났습니다 게임.
끝났다고 판단하는 것 같은데요, 솔트레인 팀.
아, 이건 게임 끝났습니다.
맞습니다.
끝나지 않았나 싶은데요.
아, 이렇게 치열했는데 아, 싱겁게 끝나네요.
짱포 깨고.
아, 이거 한 번에 한타로 게임이 끝납니다.
아, 세레모니.
아, 지금 세레모니 나와요.
아, 아, 지지!
오 초요. 아, 지지. 이렇게 소울트레인 팀이 세트 스코어 총 삼 대 일로 승리를 가져가게 되네요.
일로. 자, 됩니다. 자, 일단은 마지막 한타 한번 보고 가시죠.
그렇죠.
이게 그웬이 텔을 탔는데 한타 위치가 너무 멀었어요. 지금 그웬 텔 위치를 보시면은 용 쪽에 탔단 말이에요.
그렇죠. 아, 탈 수 있는 데가 미니언도 있었을 텐데.
그쵸. 이게, 아, 이렐이 그래서 노-, 잘 버텨줬지만 녹았어요.
그리고 트위치 딜을 잘 보시면 프리 딜을 넣고 있어요. 아무도 트위치를 못 물었고 트위치 딜이 프리 딜로 들어갔어요.
그쵸. 아무도 잡을 수가 없었죠. 아, 이거 아쉬운 경기가 되지 않았을까. 그녀와 나의 롤플레이 입장에서는.
자, 아쉬운데요.
그쵸.
자, 오공이 그리고 생각보다 강력해요.
자, 그쵸. 이거
자, 이렇게 게임이 종료가 되네요. 자, 오공 선수 딜, 딜량이 그렇죠.
일단은 오공이 딜량 일 등이네요. 그 적극적인 그 플레이 스타일이 어느 정도 딜량이 반영이 된 것 같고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다음에 top mid, 아, top 정글 딜량이 비슷하고 뭐
그렇죠. 그웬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일 킬 육 대 영어씨로 시작했는데도 딜량이 진짜 먹고도 센 챔프죠.
그쵸. 못 커도 센 챔프. 그쵸.
아, 이렇게 돼서 소울, 소울트레인이 결국 결승전에서 우승을 하게 되네요.
아, 이러면은 우승하고 광진구 점령전 e스포츠 교류전 소울트레인 팀이 그리고 그 그녀와 나의 롤플레이 팀을 삼 대 일로 이기면서 세종대 팀이
세종대학교
자, 김세진 군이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승리하였습니다.
야, 건국대 너는 앞으로 세종대 밑이다.
아, 자존심이 좀 상하는데요.
<laughs>
그래도 진 그쵸.
다른 종목도 있으니까요.
다른 종목 아직 뭐 랩도 남아있고 이제 스포츠 축구나 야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내 인스타 안내와 같이 지금 코로나 때문에 좀 미뤄질 예정인 것 같고요.
그렇죠.
일단은 모든 선수들 수고하셨습니다. 어, 경기 어떻게 보셨나요?
아, 저는 제가 처음에도 예상했듯이 이 세트 스코어 삼 대 일 패패 패패승승승이 재밌다.
그쵸? 아, 그쵸.
패승승승으로 끝났거든요.
그쵸.
자랑스러운 세종대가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보면 저는 엠브이피를 굳이 꼽자면 그 만년서리를 계속 올려주면서 팀을 준 이제 미드 선수에게 드리고 싶지만 역시 조커 픽을 했던 어, 서포트 오공에게 엠브이피를 드리겠습니다.
네. 아, 팀적으로 도움을 많이 준 미드. 쉽지만 펜. 그쵸. 오, 오공.
막판에는 그리고 딜량 일 등도 해냈으니까 조금 어, 잘했다고 봅니다.
그쵸. 잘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엠브이피는 서포트 오공님한테 드리겠습니다.
경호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이제 세종대학교 팀 중에 네 판 중에 네 판 다 좋은 모습 보여준 이제 top 플레이 하신 분,
네. 네.
어.
닉네임이 어, 뭐였죠?
그 top 안 봐주면 뭐 던지면 아무튼 뭐
아,
그렇죠.
그런 닉이었던 것 같은데.
<laughs> 오픈함 맞다.
<laughs> 어.
자, top 안 봐주면 오픈.
아, 맞아요. top 안
그렇죠.
top 늦게 늦게 오면 오픈인가요?
봐주면 오픈. top 늦게 오면 오픈 맞습니다.
그분한테 드리.
그분이 이제 세트로 이제 일, 이, 삼 경기 좋은 모습 보여줬고 사 경기에도 사일러스로 그웬 계속 잡고
잘 보여줬죠. 이제 자기의 픽.
어, 그렇죠.
그쵸.
승리에 큰 공헌을 하지 않았나.
그쵸. 저는 그래도 pentakill 잊지 못하는 pentakill 그거 잊지 못하는 것 같아서 저는 정글도 잘해줬으니까 그거 누가 엠브이피가 돼도 솔직히 이상, 이상하지 않을 것 같거든요.
아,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이제 엠브이피 투표는 나중에.
그렇다면 이제
네, 이제 엠브이피는 추후에 아마 이제 회의를 통해서 정해질 것 같습니다.
그렇죠. 추후에 논의를 통해서 이제 공지해드릴 예정입니다.
일단은 지금 이제 아까 말했다시피 세종대 소울트레인 팀이 삼 대 일로 승리를 하였고요. 저희는 여기까지 중계를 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광진구 점령전이 있을 수도 있겠죠? 내년이나 뭐 언제든 찾아뵐 수 있겠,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